누가복음 15장 11절에서 20절 우리 세 번째 비유, 탕자의 비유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가지고 회개하는 아들의 자세, 은혜의 밥만 먹어도 족하다. 회개하는 아들의 자세, 은혜의 밥만 먹어도 족하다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비유는 그 유명한 탕자의 비유입니다. 너무나 잘 아는 내용이고 굳이 많은 설명을 할 필요가 없지만 그래도 좀 구체적으로 본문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둘째 아들이 회개하는 마음의 자세를 중심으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11절에서 12절을 보게 되면 배경은 이렇습니다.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누어 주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게 돌아올 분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들에게 분배될 수 있는 상속 재산을 의미하는 것이죠. 상속 재산을 아버지에게 달라라고 말합니다. 보통 상속 재산은 아버지가 죽고 난 다음에 받는데 살아 생전에 달라라는 것은 미리 가불해 달라라는 거죠. 그래서 아버지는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냥 둘째 아들이 요구하는 대로 재산을 분배해 줍니다. 이 둘째 아들이 이 재산을 가지고 다른 나라로, 먼 나라로 갈 것이라고 생각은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상속 재산을 받게 되니까 좀 마음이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합니까? 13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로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둘째 아들은 상속 재산을 며칠이 안 되어서 현금화 시켜버렸습니다. 자신에게 속한 모든 재산을 가지고 먼 나라, 먼 나라로 갑니다. 다른 나라로 간 거죠. 이민을 가버린 것입니다. 다른 나라에서 장사를 하거나 재산을 불리기 위해서 사업을 하거나 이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돈을 허랑방탕하게 써버립니다. 나중에 첫째 아들이 동생이 돌아온 것을 듣고 아버지에게 따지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렸나이다 라고 말해요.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릴 정도로 술과 여자와 도박으로 돈을 다 써버린 것입니다. 결국 개인 파산을 하게 된 거죠. 모든 재산을 다 잃어버립니다. 이 둘째 아들에게 재산도 다 잃어버리고 다 써버렸는데 더 큰 위기가 찾아오게 되죠. 바로 그 나라에, 그 온 나라의 모든 사람들이 먹고 살기 힘든 흉년이 찾아옵니다. 기근이 찾아옵니다. 이것은 인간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일이죠. 온 나라 백성들이 다 심한 기근으로 힘들기 때문인 것입니다. 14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크게 흉년이 들자 둘째 아들에게는 이제 먹을 것이 없는 것이었습니다.
주변에 복지가의 도움도 없었고 또 나라가 가난하기 때문에 구호품도 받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일자리를 찾습니다. 먹을 것이라도 줄 수 있는 일자리를 찾습니다. 이거 보게 되면 이제 머슴이죠. 일종의 품꾼이라기보다는 머슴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냥 그 집에서 먹을 것만 해결할 수 있으면 일해드리겠습니다 하고 들어가는데 그 주인이 그 사람을, 그 둘째 아들을 하이어해서 고용해서 무슨 일을 시킵니까? 들판으로 보냅니다. 그래서 소나 양을 키우는 것이 아니라 염소를 키우는 것이 아니라 돼지떼를 치는 일을 합니다. 이 유대인들에게 돼지를 치는 것은 도저히 할 수 없는 거죠. 죽음보다 못하는 일이 돼지 치는 일인데 먹고 살기 위해서 그 일을 합니다. 얼마나 깊은 밑바닥까지 떨어졌는가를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인생의 깊은 밑바닥, 개인적으로 모든 것을 낭비해버리고 전체적으로 모든 것이 힘든 이 시기에 밑바닥까지 떨어지게 됩니다. 이때 15절 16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하고 있죠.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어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둘째 아들은 너무 배가 고팠습니다. 그래서 돼지를 치다 보니까 돼지들이 먹는 쥐엄 열매가 있어요. 근데 그 쥐엄 열매도 먹기를 원했습니다. 그거라도 먹고 싶었어요. 너무 굶주렸으니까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라도 먹고 싶었는데 그 쥐엄 열매조차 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둘째 아들은 한마디로 말해서 거기에서 완전히 무너진 거죠. 자신이 돼지보다 자기가 가장 혐오했던 짐승이 돼지인데 돼지보다 못한 존재가 된 것을 깨닫게 된 것이었습니다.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조차도 자신은 먹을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누구도 줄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인생의 가장 밑바닥에 있을 때 아버지 밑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생각났습니다. 아버지 밑에서 일하는 품꾼들, 일종의 머슴들이죠. 이들이 생각난 것이었습니다. 아버지 밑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품꾼들은 자기가 지금 품꾼으로 일하고 있는데 자기보다 훨씬 풍성하게 먹고 살고 있는 것이 생각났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아버지에게로 돌아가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16절에서 17절을 보게 되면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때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라고 말하죠. 아버지를 생각하는 것보다 아버지 밑에 있는 품꾼들을 먼저 생각했죠. 자기와 비슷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생각해 보니까 아버지 밑으로 들어가서 품꾼으로 사는 게 훨씬 낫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아들로 아버지에게 돌아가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품꾼으로 살고자 돌아가는 거예요.
이 둘째 아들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면 아버지의 아들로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밑에 있는 품꾼의 한 사람으로 살겠다라고 돌아가는 거예요. 이게 이 둘째 아들의 회개의 모습이에요. 아들이 아닙니다. 아버지의 모습으로 돌아가겠다는 것이에요. 그냥 아버지께서 자신에게 그냥 먹을 걸 주면은 그거 먹고 살면서 아버지 밑에서 품꾼으로 일하겠다라는 자세로 그런 마음으로 돌아오게 되는 거죠. 18절에서 19절 말씀 보게 되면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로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나이다. 자신의 잘못을 아는 거죠. 지금부터는 아버지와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라고 말해요. 품꾼으로 살겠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보면은 아버지는 둘째 아들을 아들로 받아들이죠. 근데 둘째 아들은요, 돌아올 때 어떤 마음으로 돌아옵니까? 아버지의 아들이 아니라 아버지의 품꾼이 되어 살고자 돌아오는 거예요. 그냥 아버지의 품꾼으로 사는, 아버지가 주는 그 부스러기의 떡이라도 내 배를 채울 수 있다면 그렇게 하겠다라고 돌아오는 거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회개한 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래도 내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딸입니다. 다 용서해 주세요. 과거는 묻지 마세요. 새로운 기회를 주십시오. 이게 진정한 회개한 사람일까요? 회개하는 사람은요, 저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의 딸이지 않습니까? 원래 하나님의 아들이었습니다. 원래 하나님의 딸이었습니다. 그냥 다 받아주세요. 딸로 아들로 받아주세요. 이거는요, 회개가 아니에요. 진정으로 죄를 회개하는 사람, 죄를 뉘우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그냥 아버지 밑에 품꾼으로 살더라도, 은혜의 떡 부스러기를 먹고 살더라도 그게 저에게는 복입니다. 행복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요, 진정한 회개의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 주님께서 설명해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은혜로 구원받았지 않았습니까? 이거는 전적인 우리의 어떤 자격이나 조건을 충족해서 얻은 것이 아닙니다. 은혜입니다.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또 우리가 돌아올 때도요, 우리가 세상 속에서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우선하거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날 때도요, 돌아올 때도 그냥 요새는 좀 죄송합니다. 너무 뻔뻔한 것 같아요. 너무 뻔뻔한 것 같아요. 둘째 아들의 마음을 갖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은혜로 구원받았으면 또 살아갈 때도 우리가 실수하고 실패하고 인생의 밑바닥을 경험하면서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고, 세상 밑에서 사는 것보다 아버지 밑에서, 하나님 아버지 밑에서 살겠다라는 마음을 가질 때도 아들의 자격으로 딸의 자격으로 오기보다는 그냥 하나님이 어떠한 은혜를 주시더라도 어떠한 긍휼을 주시더라도 저는 그냥 아버지 집에서 살겠습니다. 그냥 아버지 밑에서 주신 부스러기의 떡이라도 먹고 살겠습니다. 이게 바로 진정한 회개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런 모습으로 주 앞에 나갈 때 주님은 그것을 더 기뻐하세요.
아버지는 그것을 더 기뻐하시고 영광으로 우리를 영접하시고 받아주시고 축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으로 주 앞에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영적으로 굶주릴 때가 참 많습니다. 우리는 우리 뜻대로 살려고 몸부림치고 우리 고집대로 살려고 몸부림치고 우리 습관대로 살려고 몸부림칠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다시 한번 내려놓습니다. 어떠한 상황과 여건 속에 있더라도 주님의 주시는 떡 부스러기의 은혜라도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며 그 은혜 안에 사는 즐거움을 누리는 저희들의 삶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 아침 햇살처럼 우리에게 따뜻한 햇살로, 또 어둠을 몰아내는 햇살로, 우리의 삶에 생기를 심어주는 햇살로 우리 주님께서 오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또 역사하여 주셔서 작은 은혜도 족하나이다. 주께서 주시는 은혜면 족하나이다. 아버지께서 주시는 은혜이면 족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은혜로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